간단하게 다음 단원인 원에서의 원주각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원주각이 무엇인가부터 알아보면, 원주, 원주가 뭐죠? 원둘레란 뜻이에요. 그죠? 그 원 위에 점을 하나 잡고, 그 다음 그 점에서 나머지 원 위에 점을 두 개 잡아서 이렇게 원 위에 각을 만들 때, 그죠? 생기는 각을 원주 위에 생긴 데서 원주각이라 합니다. 원주각은 무엇을 함께 만드냐 하면 뭐가 만들어 있어요? 예. 원주각의 양 끝점을 연결한 호가 반드시 만들어지게 돼가 있어요. 그래서 원주각을 찾을 때 각이 헷갈리면 호를 먼저 찾는 게 중요해요. 호를. 그죠? 호를 찾으면 바로 그 끝점을 연결한 게 원주각이 되니까 그렇게 찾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원주각은 반드시 뭐가 같이 나오느냐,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연결한 중심각이 같이 병행이 돼요. 그래서 원 위에 생기는 각이 원주각이고 그거에 따른 호가 반드시 존재한다. 그 호를 찾으면 또 호의 양끝점을 연결한 중심각이 생긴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을 하고 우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주각이 원에 대해서 원주각은 어떻게 생기느냐? 호만 결정이 되면 원주각은 아주 다양하게, 그죠? 원주각이 생길 수 있다는 거. 몇 가지? 아주 수도 없이 P, Q, R 해서 호가 하나 고정이 되면 그거에 따른 원주각은 여러 가지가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러면 이 원주각들은 과연 크기가 얼마나 되는가? 이거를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그죠? 그걸 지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몇 가지 원주각의 형태를 한번 파악을 해보면요. 첫 번째 이제 원주각 형태가 일반적인 원주각이에요. 호가 결정이 나고요. 이렇게 그 호의 양끝점을 이제 연결하면 원주각이 이렇게 생기죠. 그죠? 첫 번째 경우에요. 자, 그래 될 때 호에 대한 중심각이 있겠죠. 그죠? 중심하고 연결한, 반지름하고 연결한 이 중심각하고 원주각하고 과연 크기가 어떤 관계가 될 건가? 딱 쳐다봐도 동물적 감각으로 한 두 배쯤 되겠죠. 그죠? 그걸 수학적으로 간단하게 증명을 해볼게요. 자, 원주각을 이렇게 중심하고 연결해서 중심각을 반으로 이렇게, 반은 아니고 이등분 잘라 볼게요. 그럼 이쪽 각을 X, 이쪽 각을 Y 이렇게 이제 잘라지겠죠. 그죠? 그러면 삼각형이 지금 두 군데가 나와요. 여기하고 여기가 두 군데가 나오는데 보면 반지름 반지름, 이등변 삼각형이죠. 또 반지름, 반지름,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얼마? X. 이쪽에는 얼마? Y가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하나 알아야 될 거, 자주 나오는 성질 중에 하나인데요. 삼각형에서 두 내각을 합치면 어디? 외곽하고 같더라. 그죠? 알고 있죠? 그러면 자, 여기 삼각형 A O P에서 보면 X하고 X 합치면 외곽이 어디에? 여기죠. 그죠? 합친 거 이엑스하고 같겠죠. 그죠? 그 다음 비오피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여기서 보면 두 내각을 합치면 어디? 외곽이 이쪽이죠. 그죠? 이와이. 그래서 처음에 있던 P가 엑스와이로 갈라졌는데 그것이 중심각으로 오니까 얼마? 이엑스와이로 되더라. 그죠? 그래서 몇 배다? 아, 두 배가 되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첫 번째 경우고요. 이제 두 번째 경우는 조금 특수한 경우인데요. 원주각에 하나가 지름을 타고 이렇게 갈 때, 지름의 중심을 지나니까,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하나가 내려왔을 때, 그래서 원주각이 지름을 하나 끼고 만들어질 때, 이때는 중심각하고 원주각이 어떻게 되느냐. 물론 뭐부터 찾아야 돼요? 호부터 찾아야 돼요. 호를 찾아서 중심각 확인하고 원주각 확인하고. 자, 그러면 여기는 아까 한 거 마찬가지죠. 반지름 반지름 같으니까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여기를 X라 하면 밑에 B도 X죠. 그죠? 두 밑각의 크기니까. 그럼 두 개를 합치면 어디? 중앙, 중심의 중심각하고 크기가 같더라. 그죠? 이것도 몇 배? 두 배. 그죠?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을 때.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원주각하고 우리 이 번을 쓸게요. 세 번째 거는 이 번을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그어버리면 아까 행각하고, 그죠? 경우가 같아지는 거죠. 자, 보면은 여기 작은 각, 그죠? 여기를 X라 하면 원주각 X죠. 쭉 내려오면 호가 C라 할게요. 자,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죠. 작은 게, 그죠? 그건 아까 어떻게 됐어요? 여기죠. 여기가 얼마? 이엑스였죠. 그죠? 그 다음, 자, 이렇게 중심을 지나갈 때 원주각 여기죠. 그죠? 이 큰 것은 뭐냐? Y라 치면은 X 더하기 Y죠. 그죠? 그럼 뭐하고 같으냐? 여기 큰 각. 여기가 같죠. 그죠? 여기는 얼마? 이 엑스와이하고 X 더하기 Y 두 배인 거하고 같더라. 그죠? 아까 여기 이 번에서, 그죠? 그러면 안에 있는 이 부분은 뭐냐?
여기가 이엑스니까, 그죠? 전체가 지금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니까, 그죠? 전체가 안에 있는 이 부분은 앞에가 이엑스 찾아야 했으니까, 그죠? 안에 부분은 얼마? 그렇죠? 이와이가 돼야 되더라. 그래서 여기 있던 y가 안으로 들어와도 몇 배다? 이와이가 되더라. 그래서 어떤 경우를 따져봐도 중심각은 그 원주각하고 어떤 관계다? 그렇죠. 중심각의 반이 원주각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아, 중간각이네요. 이상하네요. 미안합니다. 중간각이 아니고, 그렇죠. 중심각이죠. 그죠? 중심각의 반은 원주각이다. 그죠? 반대로 원주각의 두 배는 뭐가 된다? 중심각이 되더라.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원주각과 중심각을 연결하는 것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호가 있어야 된다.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를 잘 찾으면 중심각이나 원주각은 다 보여요. 자, 문제 한번 접근해 볼까요? 정리하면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그림 이해하시고, 자, 두 번째 경우가 조금 우리가 혼돈스러운데, 첫 번째 거는 이미 했어요. 여기는 했고요. 두 번째 거 보시면 중심각이 이렇게 클 때, 아, 그러면 선생님 뭐에, 어떻게 찾아요? 그런데 중심각을 보고 이 끝점, 그죠? 중심각의 끝점으로 이루어지는 호를 먼저 찾아요. 이 호. 그럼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은 이쪽 안에 있겠죠. 그죠? 안에 있고 원주각은 어떻게? 중심각 반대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립니다. 그래서 여기가 원주각이고 여기가 중심각이다. 그죠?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둔각일 때, 앞에 둔각이 아닌 백팔십 도를 넘었을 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떻게 찾는다? 호의 양끝점으로 중심각이 찾으면 그 반대쪽으로 원주각을 그으면 되더라. 그죠? 기억을 하세요. 자, 퀴즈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선생님은 요 이 번 한번 해볼게요. 아까 둔각을 했는데, 자, x를 구하라 했는데 지금 x는 자, 잘 보시면 요렇게 해서 어디에요? 요쪽 호에 대한 중심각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요 x에 대한 원주각은 어디? 반대쪽으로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 그죠? 여기는 얼마? x의 반이니까 이분의 일 엑스. 그쵸? 여기가 원주각이더라. 여기를 구하면 된다. 근데 여기 백오 도가 있죠. 그죠? 그럼 살펴보면 우리가 그리니까 뭐가 만들어졌어요? 네, 사각형이 만들어졌죠. 그럼 사각형은 마주보는 각이 백팔십 도니까 여기는 몇 도다? 그쵸?
백오 도니까 백팔십을 빼면 칠십오 도더라. 그 원주각이 칠십오 도니까 중심각은 X는 얼마다? 백오십 도더라. 이렇게 우리가 해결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나머지 두 개는 퀴즈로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특수한 경우인데요. 자, 중심각이 백팔십 도인 경우 어떤 경우죠? 이렇게 중심각이 백팔십 도인 경우, 그렇죠? 지름이죠, 그죠? 지름입니다, 그죠? 지름이 지나갈 때 부채꼴은 뭐죠? 반원입니다, 그죠? 그래서 반원에 대한 중심각이 백팔십 도인 거에 대한 원주각은 이렇게 올라가면 중심각의 반이니까 몇 도? 구십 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리든 전부 다 몇 도다? 그렇죠? 구십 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 기억할 거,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한번 봤었죠. 외심을 구해라. 수직이등분선 긋죠, 그죠? 끄면 어디서 만나요? 한 점에서 만나죠. 그러면 외접원이 이렇게 그려지죠, 그죠? 그려지는데 이 외접원의 중심은 어디서 나타나요? 그렇죠? 선생님이 잘못 그렸죠. 어디서? 요 어디? 빗변의 중심에서 나오더라. 그럼 이게 뭐가 돼요? 지름이 되죠. 그럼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 구십 도더라. 그죠? 그래서 선생님 그림을 잘못 그렸어요. 이렇게 와서 여기서 만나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직각삼각형하고 어떻게? 외심하고 그 다음에 빗변의 중점, 그죠? 그게 중심이 되더라. 같은 말이죠. 그래서 반드시 반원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다. 그럼 특별한 말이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지름이다, 반원이다. 그럼 구십 도를 원주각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 퀴즈 일 번, 이 번은 좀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이 하시고 일 번 볼게요. 이게 지름이죠, 그죠? 그럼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죠. 이게 원주 끝점을 연결한 거죠. 그럼 몇 도? 당연히 구십 도더라. 그러면 구십 도, 오십오 도, 백사십오 도니까 나머지가 백팔십 도에서 정리하면 되죠. 삼십오 도더라. 이게 반원에 대한 성질이죠. 자, 기억하세요. 자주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생각을 우리가 바꿔보면 원주각하고 호하고 이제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한번 더 볼게요. 자, 우리가 원이 있을 때요. 자, 이렇게 중심에서 호를 하나 그렸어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호를 하나 그렸어요. 두 개의 호를 그렸어요. 에이비하고 호 비씨인데요. 호는 기호로 이렇게, 그죠?
이렇게 표시하는 거 아시죠? 그죠? 자, 이렇게 호를 호 모양으로 해서 표시를 했는데 호의 길이가 같더라 이 말이죠. 같으면, 호의 길이가 같으면 뭐가 같을까요? 네, 그렇죠. 중심각이 같더라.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대시키면 호의 길이가 두 배로 늘어나면 중심각도 몇 배? 그렇죠. 두 배로 늘어나죠. 각 에이오비하고 각 씨오비가 같다. 반대로도 중심각이 같으면 호의 길이도 같더라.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호의 길이에 따라서 중심각이 비례하고 중심각이 크기가 늘어나면 똑같이 비례해서 호의 길이도 늘어나더라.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살짝 우리가 생각을 정리해주면 호하고 중심각하고 원주각은 거의 뭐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 자, 볼게요. 호의 길이가 만약에 같더라. 뭐가 같아요? 중심각이 같죠. 그죠? 중심각이 같으면 그거의 이분의 일 뭐예요? 원주각이 같더라. 그쵸? 그럼 당연한 거죠. 그죠? 그럼 거꾸로 원주각이 같더라. 그럼 뭐가 같아요? 내려오면 중심각이 두 배 되겠죠. 그죠? 두 배. 그러면 중심각이 두 배, 두 배 같으니까 호의 길이도 같더라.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아, 원주각도 뭐에 비례한다? 그렇죠. 호의 길이에 비례한다. 그렇죠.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죠? 뭐가 중간에서 역할을 해준다? 그렇죠. 중심각이 그 연결 역할을 해준다. 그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살짝 어, 문제가 있어야 되는데 뭐 여러분들이 잘 할 거라 보고 퀴즈는 뭐 이런 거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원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 자, 중심 원주각이 삼십일 대, 그죠? 여기 원주각이 십오다. 호의 길이가 만약에 사다. 여기는 얼마일까요? 얼마? 비례하니까 이다 이 말이죠. 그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중심각을 찾으면 원주각, 원주각을 찾으면 호, 이런 식으로 우리가 비례관계를 알 수가 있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급하게 여기까지 왔으니까 잘 듣고 집중해 주세요. 이상입니다.